예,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보건사회연구원 원장을 역임하셨고 또 우리나라 이제 복지정책에 관련한 어떤 대표적인 전문가들 중에 한 분이라고 할 수 있는 김용하 순천, 순천향대 교수님을 어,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오늘 하필 저기 또 아주 저 초미의 관심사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요새 기초연금 가지고 그걸로 어, 지난 시월 일일 날 문화일보에 아주 그 제가 읽었을 때 굉장히 그 뭐랄까 이, 이 정치권을 향해서 차분하게 좀 생각하면서 어, 이 해법을 찾아야 된다는 취지로 아주 제, 저는 아주 잘 읽었습니다.
네,
기초연금 해법 진지하게 모색할 때다, 이렇게 칼럼을 써주셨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그걸 주제를 가지고 오늘, 어, 대다, 토, 어, 좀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그 지금 이런 바쁜 와중에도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 바쁘시죠?
아니, 무슨, 아닙니다. 뭐, 우리 어, 바른사회가 더 바쁘십니다. 항상 바쁘십니다.
<laughs> 예, 하여튼 근데 바쁜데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아무튼 지금 이제 기초연금하고 관련해서 제일 먼저 이제 정치권의 논란이 뜨거웠는데요. 먼저 뭐 공약 먹튀다, 혹은 뭐, 뭐, 뭐 아니다, 뭐 그거 아니고 제대로 그래도 한 거다, 뭐 이런 논쟁이 있었는데, 이 뭐 어떻게, 예, 거기에 교수님 뭐 어떻게 보세요?
네.
이런 부분을?
그러니까 뭐 사실은 이제 그, 그 박근혜 대통령이 대, 대선 공약에서 어, 모든 어르신한테 이십만 원을 지급하겠다고 했는데, 이 지금 이제 막상 내놓고 보니까 모든 어르신한테 못 드리고, 어, 소득이 좀 있으신 상위의 한 삼십 퍼센트 어르신한테는 못 드리는 결과를 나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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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것은 뭐, 그 다소, 어, 상위의 삼십 퍼센트 계신 어르신들은 다소 섭섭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이 될 것이면 틀림없습니다.
음, 음, 예, 예,
그렇지만 이제 이게 이제 대선 공약을 갖다가 이행했냐 못했냐 논쟁에서 이제 이행하지 못하고 또 파기했다 이런 것은 다소 과한 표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예,
왜 그런가 하면, 어, 우리가 대선이라는 것은 결국은 이제, 어, 이제 노인에 대한 공약을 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노인 어르신한테 모든 어르신, 어르신한테 이십만 원 지급하겠다고 공약한 거는, 어, 이 받는 사람하고 약속을 한 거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 정부라는 것은 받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고 그 누군가 세금을 부담해야 되니까 세금을 부담하는 사람한테까지 동의를 얻은 건 아니거든요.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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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제 막상 이제 정치 공약을 갖다가 이제 우리가 실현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 일반 국민들 중에서 이제 세금을 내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너무 과하지 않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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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그걸 어디에 쓸는가 하면 이제 지난 여름 어, 조세 개편안 때 예를 들면 한 이조 오천억 정도 조세를 좀 올릴 수 있는, 어떻게 사실은 이게 뭐 그렇게 큰 어, 정세도 아닌데 그런 개편을 내놨는데 뭐 그냥 중산층이 반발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예. 음. 예.
뭐 이조 오천억 너무 많다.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번 이제 기초연금안은 기본적으로 현행 제도보다 연평균, 그러니까 임기 내 연평균 오조 원이 더 들어가는 안입니다.
오조 원. 예, 예.
매년 오조 원이 더 들어가는 안입니다.
예, 예.
그 정도 아니면 이제 이조 오천억을 반대한 이제 그 국민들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부담하는 사람들은 이제 이 부담된다 하는 그 이조 오천억도 부담된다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오조 원을 더 들어가는, 합하면 이제 매년 십조 원이 들어가는 안에 대해서는 일단 세금 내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또 부정적인 입장도 있다.
예. 예. 음. 예, 예, 예.
아, 그걸 이해를 해야 되고요. 그래서 그런 걸 반영하다 보니까 다소, 어, 소득 있는 어르신들은 좀 힘드시겠지만, 좀, 좀 부-, 기분 나쁘시겠지만, 좀, 어, 뭐 이번에 못 드리겠다 한 것이거든요.
예. 예. 음. 예. 예. 음, 음.
그런 점에서 봤을 때는 공약을 맹목적으로 이용한 것보다는, 어, 그 세금을 부담한 사람의 입장도, 어, 수렴한, 어, 그러한 그 정부안을 만들었다라고 평가하는 것이 맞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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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아무튼 그 뭐 정치하는 사람들이야 뭐 상대방 공격하기 위해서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뭐 이 재정학을 연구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또 뒤에서 그 여든 야든 이제 뒤에서 좀 자기 성향이 어떻든 좀 더 차분하게 이게 얼마가 들고 어떤 게 소위 말해서 좀 합리적이랄까, 어, 그런 게 뭔지 찾아봐야 된다는 그런 취지로 이렇게 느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실은 뭐 이게 재정민주주의 그랬을 때 뭐 많이 해주겠다, 지출을 많이 해주겠다 이것도 있지만 어, 사실은 또 재정민주주의라는 말 속에는 어, 국민들이 원하는 이상으로 지출을 어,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다 이런 의미도 그 안에 있다고 보면 지금 예 지금 하신 말씀이 이제 더 와닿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누, 그, 어, 그리고 사실은 또 그런 제약이 있어야 이 한편으로는 이 저기 정치권에서 어, 저희 공약을 내세울 때도 조금 더 신중하게 예, 국민들도 또 받아들이는 것도 뭘 약속할 때 저 정말 어디까지 이렇게 어, 실현 가능할지도 생각해보는 어떤 그런 계기가 예, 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번에 또 여기 쓰신 거 보니까 이제 아주 그 어, 사람들한테 딱 이렇게 기억할 만한 말을 썼는데, 국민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중산층이 세금을 낼 의사가, 어, 있어야 비로소 그걸로 뭘 복지 지출을 할 수 있는 거지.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야 지속 가능하지. 그렇지 않은 한 그건 절대로 지속 가능하지 않다. 이렇게 또 이렇게 쓰셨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죠?
네.
예, 예. 그래서, 어, 바로 그런 점에서 이제, 아, 그 다음에 또 이 그런 취지에서 또 여기 제가 읽어보니까 모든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이십만 원을 드리기로 했다면 오히려 반발이 더 컸을 거다.
네, 그렇습니다.
아, 예, 예. 이렇게 쓰셨는데 사실 저기 이런, 어, 어떤 그 이런 그 세금하고 관련해서 사실은 가장, 어, 민감한 데가 또 정치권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세금에 대한 이야기는 다 입을 다물고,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오히려 어, 쓸 수 있는 <laughs> 측면만 좀 이렇게 강조하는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그런 점에서 보면 민주당도 사실은 저, 저도 어디에 썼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어, 어, 그런 경쟁을 한 부분에 있어서는 오히려 더 선심성, 어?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지키기 어려운 걸 좀 약속한 사람들이 같이 느껴지는데, 그걸 또 공약 먹튀라 그러니까 좀, 좀 그랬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사실은 뭐, 어, 아마 이제 민주당이 집권을 했다면 아마 새누리당이, 아, 이, 아마 그, 이 기초연금안을 이 정도 민주당, 아니, 이, 지금 새누리당이 제안한 안 정도를 만약에 민주당이 제안했다면 아마 새누리당이 아마 짐을 사고, 사들고 반대했을 거예요.
예, 예. 아, 새누리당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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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마 그래서 칠십 퍼센트가 아니라, 아, 이십만 원이 아니라 십오만 원도 지급하기 힘들었을 거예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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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새누리당이 너무 반대해가지고.
어, 예, 예.
그래서 아마 그런 것, 그런 측면에서 봤으면, 아, 봤을 때 아마 그 민주당 지지자들도, 아, 내심으로는, 내심으로는, 야, 이 정도 한 것이라도 대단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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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사실 이제 뭐 이런 측면이 있거든요. 어, 지금 민주당이 뭐 너무 부족하다고 이야기하니까 사실은 이제 이 기초연금 칠십 퍼센트 지지, 지급하는 것도 안 된다는 사람들이 많아요, 우리나라에.
예.
아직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 말은 안 하고 계시지만 이 칠십 퍼센트 지급한 것도 너무 많다.
아직, 아, 네, 음,
또 뭐 지금 이십만 원 또 벌써 뭐 단계적으로 이십만 원 올라가지 뭐 갑자기 이십만 원이냐.
음, 예, 예,
십만 원 주다가 이십만 원 어떻게 줄 수 있느냐.
음,
라고 사실은 내심적으로 굉장히 기분 나쁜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그, 그 불만인 사람이.
음,
그런데 민주당이 이렇게 막 또 반대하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또 어, 이제 목소리를 낮추고 계신 것도 어, 사실은 이 사실 참 정치공학인 것 같아요.
음. <laughs> 예, 예. 사실, 예. 이거, 이것도, 어, 어떤, 어쨌든 뭐 정치적으로는 더 많은 분한테 주겠다 그러면 표가 더 올지는 모르지만 실제로 주어진 재원 하에서 이렇게 그 폭을 늘릴수록 사실 또 줄 수 있는 액수는 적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쩔 수 없이 그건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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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그 특히 이제 우리나라 지금 노인 빈곤율이 사십오 퍼센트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실은 사십오 퍼센트 어르신한테 집중적으로 하는 게 사실은 맞죠.
예, 예,
원칙적으로. 그래서 칠십 퍼센트로 한 것도 이제 기초노령연금이 이미 칠십 퍼센트 어르신한테 지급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칠십 퍼센트한테 다 지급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 사실은 이제, 어, 최저생계비 이하의 사람이 사십오 퍼센트라면 어, 그 돈이 있다면 오히려 뭐 그분들한테 삼, 사십만 원 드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이미 하고 있었, 예, 예, 예. 기존에, 예, 예. 없는 그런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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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정치, 그 사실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네, 예.
그렇지만 또 칠십 퍼센트 어르신한테 드리고 있던 걸 갖다 안 줄 수 없죠.
들이다 있던 걸 안 주기는, 음, 일단 타, 타, 일종의 타협 같은 거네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실 이십만 원, 칠십 퍼센트 이렇게 된 건데, 타협인데, 아, 사실은 이제 정말 어려우신 어른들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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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분들한테 예를 들면 삼, 사십, 삼십만 원이라도 더 지급하는 게, 만약에 이제 야당 말대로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지급하자는 말들이 맞다면, 막 그런 주장이 할 정도의 돈이 있다면, 그 정도의 돈이라면 오히려 하위에 있는 이십, 삼십 퍼센트 어르신한테 더 드리는 게 맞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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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냥 칠십 퍼센트를 팔십 퍼센트 하는 것보다는.
예,
왜냐하면 뭐 칠십 퍼센트나 팔십 퍼센트 어르신들은 이미 어느 정도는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 있으신 분들이거든요.
예, 예, 예.
예.
그 하여튼 그래서 저기 여기 거기도 뭐 써, 써 놓으셨습니다만 거기 보니까 이제 증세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칠십 퍼센트 주는 안을 이제 새누리당 지금 이제 이렇게 정부 안으로 이렇게 다듬었는데 민주당 안에서도 이제 결국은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만 뭐 그 정도 내부에서는 검토하고 있다고 쓰셨더라고요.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예,
그리고 민주당 이제 대선 공약이 팔십 퍼센트 지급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그리고 그 민주당 대선 공약 팔십 퍼센트에다가 그것도 바로 이십만 드린다는 것도 아니고 임기 중에 단계적으로 올리겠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음, 올리겠다. 예, 예.
그러니까 사실은 그 예산에 합하면 민주당이 쓴다는 돈만큼 쓴 겁니다.
음. 아, 예, 예.
아, 총액상으로는. 예, 실수로 다 쓴 겁니다.
실제로는, 예, 실제 총액상으로 보면, 예.
어, 다 쓴 겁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게 이제 참 어려운 게 조세 이런 부분이 증세가 안 되는 상태에서 이제 이런 그 지출을 하다 보면 결국은 이 일단 약속은 했고 또 증세는 반발이 있고 그러면 또 국채 발행으로 이제 가게 되기 쉬운데 이제 국채 발행으로 가면 이게 이제 우리 뭐 저기 재정학 하시는 분들이 흔히 말하는 재정 환상이라고 그러죠.
예. 음.
실제로는 가용한 재원 나중에 결국은 갚아야 되기 때문에 후세대든 뭐 어디 그러면 그런데도 마치 이 저 가용한 자원이 재원이 더 많은 것처럼 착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충분히 있죠. 예.
예, 그래서 사실 또 국채 발행은 또 더 나쁘단 말이죠. 그런 점에서는.
아, 그럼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제 합리적으로 재정을 증세 재원을 늘릴 수 있는 그런 뭔가 방안이 있든지 아니면 지출을 좀, 좀 아쉽지만 조금 이렇게 조정하는 그런 게 필요할 텐데 지금만으로는 어떤 저기 국채 발행 문제는 어떨까요? 그,
뭐 사실은 이천십사 년 예산안을 살펴보면 통합재정수지라고 해서 어, 사회보험 재정까지 합한 재정수지는 플러스인데 어, 흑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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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어, 사회보험 중에서 국민연금 기금이 계속 지금 누적되고 있어요.
그게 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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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히려 보-, 이 급여 지출보다 보험료 누적된 게 더 많습니다.
아, 지금 아직은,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그냥 국민연금 재정수지를 갖다 빼고, 어, 아, 빼고 하면은, 어, 마이너스 이십육조 원입니다.
빼고 하면은, 아,
그러니까 이미 지금 사실은 이천십사 년도 예산이라는 것이, 어, 적자 예산을, 사실상 적자 예산을 편성한 거다.
예, 예, 아, 예, 예. 그렇게 볼 수 있네요.
우리가 외형상으로 통합재정수지상으로 플러스지만 실질적으로는, 어, 그 마이너스, 어, 또 실제로 국가 부채가, 국가 채무가, 어, 내년도에 삼십육 점 오 퍼센트로, 어, 지금 삼십육 점 이 퍼센트거든요.
플러스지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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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디피에, 어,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이제 국가 채무가 늘어난 거죠.
예,
물론 이제, 어, 박근혜 대통령은 임기 중에는, 어, 그 지디피 대비 국가 채무 비율을, 어, 낮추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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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삼십오 퍼센트 수준 낮추겠다라고 또 이제, 어, 중기 오 개년 계획에는 밝히고 계시기 때문에 내년도는 뭐 특수한 것이라고는 생각됩니다만은 어떻든 내년에는 적자 재정이다.
예, 예, 예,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아무튼 이제 <clears throat> 이게 아, 그 우리가 이제 복지 문제에 대해서 뭐 이유가 어떻게 됐든 뭐 저는 그걸 떠나서 지금 이제 이런 논의들이 이제 활발하게 되고 있는데, 근데 이제 좀 아쉬운 부분은 이제 이게 어 좀 정말 이 솔직하게 어떤 면에서는 예, 실제로 들어가는 얼마고 이게 들어가지 않았을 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겉 보기에는 지금 그 국가 어, 재정 수지가 괜찮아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이런 문제에서 이게 쌓이면 이 문제가 있다는 인식을 국민들이 공감을 한 상태에서 이런 논의가 좀 이렇게 되면 좋겠는데, 문제는 그 우리가 알다시피 그 저 퍼블릭 초이스나 이런 데서는 사람들이 자기한테 바로 직접 뭐 주어진 데 대해서는 이렇게 관심이 많고 그렇지만 또 이 흩어져서 부담을 하다 보니까 부담에 대해서는 좀 둔감하고, 예, 그런데다가 이게 또 어, 사실은 사람들이 자기 살기 바쁘지 뭐 그렇게 이게 자세하게 그, 그 귀를 기울일 수 없잖아요.
음. 음, 그렇습니다. 뭐 그렇습니다. 예.
그런 상태에서 이게 뭐 논의가 이렇게 확 되고 또 이 말하자면 정치권은 어떤, 어떤 면에서는 또 계속 이제 돈은 증세는 이 별로 필요하지 않으면서도 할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거는 굉장히 좀 위험해 보였어요.
예, 그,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사실은 이제 그 박근혜 대통령 이제 남은 임기가 이제 사 년 육 개월 정도 남았는데, 어, 앞으로 이제 사 년, 이제 이천십사 년부터 사 년 동안에, 어, 기초연금을 위해서 써야 될 예산이 약 사십조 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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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일 년 연평균이 십조거든요.
예,
그러면 우리나라 국민이 오천만 명이니까 결국은 이제 이 기초연금을 지급하기 위해서는 일 인당 세금을 이십만 원씩 더 내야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사실 아마 내 생각에 그 일반 국민들한테 기초연금 이게 지금 공약을 지켰냐 안 지켰냐라는 질문과 함께, 어, 당시 이 공약을 지키기 위해서는 국민 일 인당 여러분들이 이십만 원씩 그 더 세금을 내야 됩니다.
예. 음, 음,
그래도 동의하십니까? 라고 물었다면 또 다른 대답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거 국가 돈을 갖다 공짜로 생각하는 거거든요.
예, 예.
받는 사람은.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 받는 사람은 생각하니까 이게 정리만리하지만 실제로는 오천만 국민, 그러니까 금방 태어난 아이까지 포함해서 모든 국민이 세금을 이십만 원씩 낸다고 생각한다면 그거 사실은 엄청난 돈이잖아요.
예, 예. 음, 예, 예. 그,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인구 구조상으로는 지금 이제 이제 노령 인구- 인구가 많아지고 있고 여기 이제 젊은 인구는 적어지고 있는데 실은 어쨌든 노인분들한테 드리는 거는 그 만약에 어, 근로 능력이 없는 분들을 사십 몇 프로를 중심으로 생각해 보면 그러면 그분들한테 빈곤 빈곤 인구라 그러면 그걸 이제 젊은 세대가 어떤 형태 세금이든 뭐든 좀 이렇게 해드려야 되는 건데 마치 자기 부모한테 하듯이 이게 이제 그래서 사회적으로 모여서 좀 이게 더 어려운 사람한테 좀 더 주고 뭐 덜 덜 어려운 사람한테 조금 덜 주고 뭐 이렇게 될 텐데 지금 사실 사람들이 이제 그런 인식은 아직은 제가 보기에는 아직은 많이 없는 편이죠.
이십만 돈이라는 게 이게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음. 예. 많이 없죠. 그래서 많이 없는데 이제 아마 이제 그 기초연금이 이제 내년 칠월부터 이제 지급되기 시작하면, 예, 내년 칠월부터 칠월 지급되기 시작하면 이제 국민들 생각도 좀 많이 달라질 겁니다.
그죠? 예, 예. 칠월, 예. 예.
예를 들면 지금 내 세금이 일반적으로 그동안 일반 국민들이 생각하기는 내가 세금 내면 이도 어디에 쓰인지 모르겠다.
예. 예. 예.
이게 뭐 국방이나 치안이나 뭐 일반 행정이나 복지에 쓰이는 건 알겠는데 내가 내 세금이 제대로 쓰이는지 느끼질 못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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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생각들이 많으실 텐데 이번에 이제 기초연금이 이십만 원씩 매달 부모님 통장에 돈이 들어가는 걸 보시면 아, 내 세금이 어르신들, 우리 부모님한테 정말 중요한 돈으로 쓰여질 수도 있구나 하는 걸 또 보는 계기가 될 겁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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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은 이제 조금, 어, 이제 그, 이 복지제도에 대한 보는 눈도 조금은 어, 달라질 수는 있겠죠.
예, 달라질 거다. 음,
그렇지만 지금은 일반 국민들이 보기에는 내 돈 도대체 내 세금을 열심히 낸 거 다 어디에 쓰느냐, 이 믿지 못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지난 여름에 이제 그 조세 파동 난 것도 기본적으로 내 돈 쓰이는 거, 내 돈, 내가 세금 낸 돈 뭐 어떻게 쓰는지에 대한, 대한 정부에 대한 불신, 이거에서 기초한 거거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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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어떻든 이런 부분들이 사실 기초연금 같은 경우는 뭐 아주 특이하게 일부의 문제는 있을 수 있지만 뭐 그대로 받아가 그대로 드리는 거니까 이제 국-, 젊은이 세금 내는 사람이 호주머니에서 빼서 그냥 어르신들한테 그냥 바로 돌려드리는 거니까 이거는 뭐 거의, 어, 누수 없이 어, 돈이 전달되는 것이다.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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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이제 일부 뭐 저 타워팰리스 사는 어르신한테 왜 드리냐 문제도 있지만 뭐 그것도 타워팰리스 사시는 어르신도 어르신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돈이 나- 어디 없어진 건 아니고 그 돈을 왜 그분한테 드리냐, 또 어른 분한테 드리냐 이 문제지 그 돈이 뭐 누구 주머니에 들어간 건 아니잖아요.
예, 예. 음, 음. 음. 음.
그런 점에서 이 돈은 정말로 국민들한테 바로 어?
예, 예. 음. 음. 예.
어르신들한테 들어가는 모습 이런 거 보면 조금 조금 조금은 조금 나아지 뭐 그렇다고 완전히 나아지겠습니까만 조금 나아지겠.
달라지지 않을까? 예, 예. 예. <laughs> 예, 예. 그래.